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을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 속에도 또한 시작된 장마철 속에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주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셔서 건강하고 평안 가운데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하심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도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께서 기름 부어 주셔서 우리 모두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그 은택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죽도록 충성하는 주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벌써 7월 첫 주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2주 전에 우리가 성경을 알자 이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는 사람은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그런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리스도의 영은 무엇인가? 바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도 가리키지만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정말 아버지의 거룩하신 사랑과 은혜를 온몸으로 보여주신 예수, 복음을 가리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통해서 누구든지 율법으로부터 정죄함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정죄함을 받아서 죄인임을 깨달아야만 죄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실 메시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복음이신 예수 앞에 나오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구든지 복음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랬으니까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을 받게 된다는 주님의 약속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증거를 <clears throat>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신 다음에 마지막 그들에게 명령을 하시잖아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약속하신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요. 불과 열흘만 지나면 그 마가다락방에 모여있던 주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실 것을 주님은 다시 한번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clears throat> 오늘날 성령 받기가 굉장히 힘든 것으로 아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거든요. 벌써 한 30년이 더 지난 얘기지만 하늘산 기도원 가서 세상 떠나신 이천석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다못해 소나무 뿌리라도 뽑아야만 성령을 받을 수 있다. 쉽게 받을 거로 생각지 말라. 금식하며 부르짖으며 목이 쉴 정도로 그야말로 큰 소리를 외쳐 부르며 철야를 해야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고 많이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성령 충만 받은 외적인 증거 중에 하나가 목이 쉰 사람이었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 꼭 그 사람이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인 것처럼 간주되는 웃지 못할 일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주님이 직접 일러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성령 받기를 사모하며 원하는 것보다 더 원하시는 분이 아버지시라는 겁니다. 내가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해서 간절히 금식하며 부르짖어 산기도 해야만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구하는 자에게 아버지께서는 성령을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분명히 종의 영, 율법에서 해방되기만 하면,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복음이 양자의 영, 자녀의 영이거든요. 그 자녀의 영을 받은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친히 자녀임을 증거하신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 목회를 하면서 저도 한때는 그와 같은 시행착오도 있고 잘못 알고 잘못 가르친 그런 시절들이 있었는데, 성경 전체를 보게 되니까 아, 그것이 아니었구나. 너무 무지했구나. 인간적인 어떤 노력, 수단, 애씀이 있어야 마치 성령이 임하시는 것처럼, 다시 말해서 성령 받으려면 니들 좀 골탕 먹어야 될 것이다. 보통 힘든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는 분이신 것처럼 잘못 알고 있던 시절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 종의 영에서 해방된 복음의 사람들, 양자의 영, 아들의 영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성령이 임하실 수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수제자 베드로가 성령이 임하신 다음에 첫 번째 설교를 했거든요. 그 설교는 어떤 연구를 하고 준비를 해서 한 설교가 아닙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그로 하여금 깨달은 진리를 그대로 증거하게 만든 거예요. 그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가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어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성령은 선물이라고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의 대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칠판에 제가 이제 그런 내용을 써놨습니다만, 지난주에 우리 이신득의라 그랬잖아요. 믿음을 가진 자는 누구나 그 의를 얻을 수 있다. 무슨 의죠? 하나님의 의입니다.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의를 가질 수 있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임하시는 성령은 어떤 원리로 임하는가, 그 내용을 우리가 바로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성령은 인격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가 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의가 무엇인가? 복음이라는 거죠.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이 땅에 오신 공생애를 통하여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가 곧 복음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목적이 뭐라 그랬습니까? 피 흘려 죽어주시려고, 인류의 죄를 다 처리하시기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피 흘림이 없이는 사심이 없기 때문에 주님이 그 보혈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흘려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혈을 믿는 자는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죠. 주님이 흘리신 그 보혈이 인류의 모든 죄를 사했는데 그 인류의 모든 죄 속에는 아담의 원죄를 위시하여 내 죄까지도 포함이 됐다는 사실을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그 큰 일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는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는다는 것은 그 믿는 순간에 거룩한 무리가 된다는 거죠. 우리가 거룩해진 적 없어요. 경건의 모양을 우리가 스스로 취한 적 없어요. 근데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에 죄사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다윗이 그런 기도를 했잖아요. 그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시편 51편 11절입니다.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렇게 그는 외쳤습니다. 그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성령 하나님의 감동이 사라질까봐 그게 너무 무서워서 그런 기도를 드렸다는 거죠. 왜 그런가? 그는 율법 아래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 하나님의 독생자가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처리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 이전의 사건이니까. 그래서 우리 인간은 영, 혼, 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죄를 가진 상태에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이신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 있는 곳에는 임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에 보면 주님이 큰 명절 앞에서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까지 천천히 읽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그 구약에 나타난 성령의 역사는 뭐냐? 몸 밖에서의 감동이라는 거죠. 우리 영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도 성령이 임하신 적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좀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다시 말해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이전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도 성령이 계시지 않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나타난 성령의 역사는 몸 밖에서의 감동이에요. 근데 주님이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죄가 깨끗하게 사라진 거예요. 주님의 하신 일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모든 자에게 성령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진 거예요. 인간의 노력과 전혀 무관해요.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엄청난 은혜의 사건을, 2000년 전 역사 속에서 일어난 그 사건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그 사람이 곧 성령을 모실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어떻게 하면 각각 회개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죄사함을 받으라는 겁니다. 바로 그 죄 때문에 성령이 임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죄의 문제가 이미 2000년 전 갈보리 언덕, 이게 골고다 언덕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골고다를 번역하면 해골의 곳이에요. 사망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사망의 언덕에서 주님이 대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다 죄의 문제를 처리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믿으면서도 그 보혈을 믿노라 하면서도 아직까지 자기의 성령이 임했는지 안 임했는지 그것조차 모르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말은 달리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내가 장가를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다. 그거와 똑같아요. 성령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모르겠다는 얘기는 내가 시집을 갔는지 시집을 아직 못 갔는지 그걸 모르겠다 말하는 것과 조금 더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신 약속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리고 아버지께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구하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자꾸만 감각적으로 믿으려고 하니까 그게 큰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그저께 택시에서 만난 한 집사님이 있어요. 여자 집사님인데 내가 전도를 하니까 목사님 참 귀한 사역 하시네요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 열심히 했고 금란교회 다녔대요. 김홍도 목사님 시무하셨던 거기서 은혜를 받다가 이사를 와서 이 인천에서 MBC에서 보도했던 큰 문제가 있던 그 교회에 등록을 해가지고 열심히 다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건을 보고 실망도 됐지만 자기 몸이 자꾸만 아파가지고 방언도 받고 그랬는데도 교회를 떠났다는 거죠. 그리고 절에 다닌대요. 절에 가니까 마음이 편하고 몸이 또 괜찮아졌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하기에 제가 긴 시간이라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었지만 집사님 마귀한테 속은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가 복음을 전했던 박수무당 역시도 교회를 다니다가 신내림을 받고 난 다음에 30년 동안 작두를 타면서 굿을 하고 다니던 그 사람에게도 내가 그 얘기를 전한 겁니다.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 아니다. 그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실존한다. 그것 때문에 내가 택시를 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전했는데 그 사람 내릴 때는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처음에 저 주려고 했던 그 말씀 소책자인지 그거죠. 저도 한 권만 주세요. 해갖고 받아갖고 내렸거든요. 그것이 국민일보의 기사로 소개되는 바람에 새롭게 와서 출연을 해서 그 간증도 했던 것인데, 집사님 지금 몸 아픈 거 죽을 때까지 아픈다 한들 앞으로 50년 더 아프겠냐고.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니까 그 결과가 나타나는 거라고. 주님이 우리의 영혼의 죄를 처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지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주님은 채찍에 맞아주셨습니다. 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모든 사람들 질병과 연약함과 상관없이 자유롭게 강건함 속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채찍에 맞아주신 겁니다. 물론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주님이 우리의 모든 질병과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내리친 채찍 끝에는 뼈조각 납덩이 같은 것에 매달려 있었기 때문에 한번 내리칠 때마다 주님의 살점이 튕겨지고 피가 나고 그 고통이 얼마나 괴로웠겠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채찍에 맞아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그 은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태반이 넘는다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인가. 간혹 제가 그런 얘기를 들어요. 택시 전도 9년째 하면서도 환절기 때 한 번도 감기 한 번 감염된 적 없다 얘기를 하니까, 아, 목사님은 믿음이 좋으니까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제 믿음은 기본입니다. 기본. 믿음이 좋다 나쁘다 표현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그 약속이 그대로 그 믿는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그 말 했더니, 예, 목사님 그 유튜브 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렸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다니면서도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것. 더더구나 자기가 방언까지 받았다고 스스로 고백을 하고 있으면서도 성령이 오신 목적이 뭔가를 모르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합독 말씀을 살펴봤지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다음에 뭐죠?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그건 하나의 과정이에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성령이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밝혀주잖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성령이 오신 목적은 증인되라는 거예요. 무슨 증인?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님의 부활의 사건의 증인이 되라는 겁니다. 증인은 증거를 가진 자예요. 목격을 했어야 돼요. 우리는 다 2000년 전 그 사건을 성령이 오셔서 증거하기 때문에 그 목격자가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증인이 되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른다 그랬잖아요. 병든 사람의 손을 얹어 나으리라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야 돼요. 자기 자녀가 아프면 믿는 부모님이 그 자녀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해야 돼요. 언제까지? 나을 때까지. 병원에 언제까지 다녀요? 나을 때까지 다니잖아요. 약국에 언제까지 가요? 자기 감기 몸살 나을 때까지 가잖아요. 근데 왜 기도하는 것은 <clears throat> 조금 하다가 하나님께서 내 기도 안 들으시나 봐. 나는 아직 믿음이 없나 봐. 그런 식으로 원수 마귀가 좋아하는 얘기만 자기 입으로 내뱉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앙은 생활이에요.
따로 국밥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삶과 일치되어질 때, 제가 백골사단에서 군복무할 때 그 당시 사병들 가운데 17명이 목사가 됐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coughs> 그건 다름 아니에요. 소천하신 그 리승수 목사님이 그 삶을 모범으로 그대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감동을 받아서 그 목사님도 신학해라, 목사되라 말씀하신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증거가 나타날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본다고요. 관심 있게 봐요. 그래서 우리 삶 자체가 변화되어질 때 그 삶이 바로 증인의 삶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성령을 보내신 목적을 다들 착각을 하고 잊어버리고 있어요. 어떤 은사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은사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데 필요한 하나의 도구예요. 수단이에요. 무기예요. 그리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 더 강하게 역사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한 함께하심을 그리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주님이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경을 알자 일곱 번째 시간인데 정말 성령 시대에 살아가고 있으면서 이미 2000년 전에 마가다락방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 오늘날도 여전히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건만 성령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과 전혀 무관하게 자기 열심으로 교회만 뻔질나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말 통해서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성도들에게는 언제나 성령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셔요. 질병은 떠나가고 귀신은 쫓겨나고 마음속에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은 말끔히 사라지고 하늘의 소망과 기쁨으로 늘 가득 채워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보혜사로 오셨잖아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스승으로 오셨어요. 성령 하나님은 다른 보혜사로 오셨어요. 헬라 원어에 보면 그 다른이란 단어가 알라거든요. 알파, 엘, 엘, 알파 이렇게 알파벳 네 글자로 되어 있는데 그 다른은 형태만 다르다는 거예요. 본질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 성령은 우리 속에서, 믿는 자 속에서 언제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했어요. 다윗이 기도했던 것처럼 범죄했을 때 성실을 거두어가지 말라라고 기도할 필요가 오늘날 신약시대는 필요 없다는 거죠. 전혀. 다만 우리가 잘못했을 때 성령 하나님은 일을 안 하셔요. 무안을 타시고 근심하셔요.
근데 우리가 깨닫고 돌이키기만 하면 즉시 성령의 역사하심은 그 사람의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양자의 영, 아들의 영을 믿고 받아들이는 우리에게는 구하기만 하면 즉시 성령 하나님은 우리 영 속에 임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내 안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을 근심시키지 말고 그 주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 주님이 일러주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아멘. 주님이 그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진리이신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에게 진리의 영은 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은 오늘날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기쁘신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리고 부활의 목격자로서 증인으로서 죽도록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7월 12일 날 양평의 참생명 전원교회 우리 교단의 증경총회장이신 김남신 목사님이 장소를 그쪽으로 옮겨서 새롭게 이렇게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 동성로에 원래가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특별계시 성경을 알자 연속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이 벌써 7째 시간입니다. 이 성경을 알아야만 하나님을 바로 알 수가 있고 또한 주님을 올바로 믿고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을 알자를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말씀이 없는 미신, 사회의 규범이나 도덕을 벗어난 광신, 목적이 없는 맹신, 우리는 늘 이것을 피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대로 감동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드린 예물 위해 잠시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님을 예배하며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처럼 여겨지는 귀한 물질을 구별하고 성별하여 주 앞에 11조와 헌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요긴하게 아름답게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복되게 하시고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영하는 일들 위에 축복하시고 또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증거들이 강건함으로 평안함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리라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경영하는 모든 일들과 또한 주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님의 모든 교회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